주식장이 출렁일 때 여러분은 어떤가요? 손에서 땀이 나고 계좌를 열었다 닫았다 마음은 롤러코스터를 타죠. 오늘은 바로 하락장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법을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로 하락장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. 워렌 버핏도 피터 린치도 다 겪었어요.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피할까 말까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남을까입니다. 두 번째로 여러분, 하락장에서 가장 흔한 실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? 바로 패닉 셀입니다. 공포에 질러서 싸게 던져버리면 정말 중요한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. 세 번째, 현금 비중을 챙겨야 합니다. 하락장이 오면 현금이 바로 총알이 되거든요. 남들이 무서워할 때 싸게 살 수 있는 힘, 그게 바로 현금에서 나옵니다. 네 번째, 분산과 장기 전략입니다. 한 종목에 올인하면 마음도 계좌도 같이 무너져요. ETF, 산업별 분산, 달러나 금 같은 안전자산까지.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투자는 마라톤이지 100m 달리기가 아니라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는 멘탈 관리입니다. 계좌만 들여다보면 멘탈이 쿠크다스처럼 탈탈 털립니다. 그럴 때는 차라리 운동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스스로를 단련하는 게 더 좋아요. 역설적으로 하락장은 투자자의 인내력 테스트이기도 하거든요. 정리하자면 하락장은 피할 수 없다. 패닉 셀은 금물, 현금은 왕, 분산과 장기 전략, 그리고 멘탈 관리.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해도 여러분은 하락장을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하락장을 어떻게 버티고 있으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